해외에서 입국하는 도내 거주자들의 코로나십구 확진 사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코로나십구 역유입이 걱정되는 상황인데 도내 감염증 관리는 안정적이지만 보건당국은 긴장을 늦추지 못하고 있습니다. 강동엽 기자입니다.
도내에 주소지를 둔 해외 여행객들의 확진 사례가 잇따르고 있습니다. 남미를 여행하고 인천공항을 통해 입국한 익산거주 육십 대 남성이 지난 이십사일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. 정부 임시생활시설에 있다 확진되면서 도내 접촉자는 없지만 안심할 수만은 없습니다. 앞서 아일랜드에서 어학연수를 마치고 군산으로 귀국하던 이십 대 여성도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. 다행히 공항 입국 단계에서 확진 판정으로 확산의 우려는 덜었지만 군산의 육십 대 부부는 미국 뉴욕 아들집을 방문했다 도내에서 감염이 최종 확인되기도 했습니다. 코로나십구의 역유입에 도내도 안전지대가 아닐 수 있다는 반증입니다. 정부가 전 세계 입국자를 대상으로 특별 입국 절차에 돌입해 검사와 격리 조치를 강화했지만 군산의 육십 대 부부처럼 감염원의 가능성 자체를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. 특별 입국 절차 이전 도내 해외여행 이력자의 정확한 규모를 파악하기 힘든 상황에서 도 보건당국은 감시망을 강화하고 있습니다.
다른 나라에 대해서도 점점 확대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보다 훨씬 더 앞으로 해외에서 유입되는 그런 내용에 대해서 적절하게.
입국자 역시 자가진단 앱과 시군 보건소의 건강 상태를 정확히 알리는 등의 노력이 코로나십구의 도내 역유입과 지역사회 감염을 예방하는 현실적인 방안입니다. MBC 뉴스 강동엽입니다.